8월 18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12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16절, 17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QT의 제목은요, 남 탓하는 사람입니다. 남 탓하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계속적으로 전도 여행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요, 바울과 그 일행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12절, 13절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12절입니다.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13절입니다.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아멘. 유대인들이 바울을 법정에 세우는데요. 그 세운 이유가 바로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권하고 있다. 그러니 바울을 처벌해달라고 요청한 것이죠. 그런데 갈리오라는 총독이요, 이 이야기를 듣고 정확한 판단을 내립니다. 사실 우리가 잘 아는 것 같죠. 이 빌라도의 심판 기억하십니까? 빌라도의 심판 어떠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죄가 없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군중이 무서워 자신의 자리가 두려워서 유죄를 선언했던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오늘 말씀의 갈리오라는 총독은요, 분명하고 정확한 판단을 내렸습니다. 어떻게 판단하느냐? 14절, 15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멘. 갈리오는 정확하게 정치적 문제와 종교적 문제를 구분하여서 판단을 내렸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만약 우리가 갈리오의 위치에 있다면, 물론 우리는 갈리오의 위치에 서 있기 어렵겠지요. 우리가 정말로 판사가 되지 않는 이상. 그러나 우리는 종종 갈리오의 위치에서 작은 판결을 내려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때 저는 어떠한 판단을 내릴 수 있을까? 만약 내가 갈리오라면 정말로 그러한 판결을 내릴 수 있을까?
종종 진실이 아니지만 관계 때문에요. 관계에서 원하는 대답을 할 때가 있고요. 내 양심은 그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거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어도 관계가 있어서 그 관계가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바른 판단, 야 그래도 이건 너가 잘못했어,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분명하게 말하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분명한 것은 우리는 관계 가운데 위로를 해야 하고요, 격려도 해야 하지만 그렇다고 바르지 못한 판단을 해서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판단은 오히려 그 관계를 엉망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상황, 작은 상황이 찾아올 때 갈리오와 같은 바른 판단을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팩트 폭행이라고 하죠. 혹시 뼈 때리는 여러분들에게 야 그래도 너 이거 잘못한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정말로 복받은 사람이고 그 사람을 꼭 옆에 두어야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흔들리는 판단할 때마다, 내가 잘못되는 길을 갈 때마다 야, 너 그렇게 가면 안 돼. 그 길로 가면 안 돼. 너 이거는 그래도 너가 잘못한 거야 라고 말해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친구를 옆에 계속 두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물론 갈리오도 잘못한 부분이 또 뒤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제 유대인들의 행동들과 연결해서 나오는 건데요. 이제 바울을 고발한 유대인들은요, 자신들의 뜻대로 판결 날 줄 알았지만 갈리오 판단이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제 유대인들이 행동을 했는데요. 오늘 읽은 말씀 16절 17절이죠. 그들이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가지고 때릴 때에 이 갈리오란 총독이 그걸 막았어야 되지만 그것까지도 신경을 쓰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 부분은 참 안타까웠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부분은 유대인들의 행동이에요. 유대인들이 왜 바울을 고발했습니까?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였다 해서 고발하지 않았습니까? 그 의미는 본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고 있고요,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하고 있다라고 나타낼 수 있지만 오늘 유대인들의 행동을 보십시오. 유대인들의 행동은 어떠했습니까? 소스데네를 붙잡아서 법정에서 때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실 이들은요, 법적인 판결을 받고요, 자신들의 뜻에 맞지 않자 그 분풀이할 사람을 찾았고 그 분풀이를 바로 소스데네에게 행했습니다. 저는 이것을 남 탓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무언가가 잘못되었을 때요, 그 잘못을 자신에게 찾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잘못이 자신에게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또한 제가 잘못한 것을 알고 있지만 그것은 나 때문이 아니야. 다른 환경 때문이야. 저 사람 때문이야. 저것 때문이야 라고 자기 합리하고 자기 체면을 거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유대인들이 보여준 모습은요, 자신들의 실패에 대한 분노, 그 분노에 대한 탓할 것을 찾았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믿는 신앙과 신념이 진리라고 믿었지만 그것이 잘못되었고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바로 잡아주실 것이야 라고 믿었지만 처음부터 자신들이 하나님을 잘못 믿고 있었다라는 거죠. 어찌 보면 오늘 판결은요, 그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저 사기꾼 바울을 치시겠지, 반드시 우리 뜻대로 바울에게 유죄를 선고하겠지라고 했지만 자신들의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우리의 확신으로, 우리의 신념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고 혹은 이 세상을 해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잘못된 확신과 해석으로 인해 우리가 실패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새로운 기회이고요. 우리 또한 돌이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종종 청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자기 확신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문제가 있느냐? 자신이 기도하고 준비하였던 것들이 잘 안 되었을 때 그 반응이 오늘 말씀의 유대인과 같이 누군가의 탓으로 돌린다라는 것이에요. 이거는 다 하나님 때문이야. 이건 다 저 사람 때문이야. 이건 다 저 상황 때문이야. 이렇게 신앙생활해도 괜찮아? 이렇게 믿어도 괜찮아? 이렇게 살아도 괜찮아? 라고 자신의 신념과 자신의 신앙으로 똘똘똘 자기 마음을 강하게 믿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했다가 자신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고 어떠한 자신들이 원하지 않는 상황들을 만났을 때에 내 탓으로 생각하지 않고 누군가의 탓, 어느 상황의 탓으로 돌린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들, 남 탓하지 마십시오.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내 마음과 신앙과 신념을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께 탓을 돌리는 게 아니라 내가 믿고 있는 믿음을 먼저 점검하십시오.
오늘도 여러분들 수많은 상황들, 사람들을 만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들이 틀릴 수도 있고요. 원치 않는 상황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겠지요. 실제로 다른 사람 탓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그 사람이 잘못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한 여러분, 오늘만큼은 남 탓을 하는 것을 멈추시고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많은 문제는요, 자신을 수정할 때에 많은 것들이 해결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그러한 경험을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믿음과 신념으로 많은 것들을 바라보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을 때에 그것은 나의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의 탓, 이 세상의 탓, 저 사람의 탓, 저 상황의 탓으로 돌리고 그것들을 향하여 분을 품는, 분을 풀이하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 그러한 것들을 내려놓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 자신을 먼저 돌아보게 하고 내 자신이 믿고 있는 것, 생각하고 있는 것, 확신을 갖는 것들을 깨뜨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 올려드리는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